네, 6월 18일 수요일 저녁에 두 번째 영상입니다. 수박밭이에요. 수박밭도 저쪽 참외밭과 마찬가지로 엄청나게 자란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여기 수박 두둑밭이 수박 넝쿨로 이제 거의 꽉 찼습니다. 그리고 제 수박은 몇 개는 지금 착과가 정상적으로 이루어져 가지고 수박이 이렇게 앙증맞게 달려 있죠. 예, 이쪽도 제법 수박 모양을 갖춰 가지고 떡하니 자리 잡고 있습니다. 네, 제 수박은 다 일반 수박이고요. 복수박, 애플 수박은 저는 재배를 해보질 않아 가지고 재배 방법도 잘 모르고, 그리고 저는 이제 일반 수박을 선호를 하는 이유가 요렇게 포복 재배로 딱 해서 과일밭 같은 모습을 갖춰보는 게 제 낙이라서요. 그래서 저는 이 포복 재배를 선호를 하고 그 포복 재배에 맞는 이 일반 수박을 재배를 절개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수정이 잘 돼 가지고 저렇게 큰 것도 있고, 아직 제가 수정을 시켜 놨는데 어떻게 될지 아직 미지수인 것도 있고, 그래서 어제 오늘 또 이렇게 수정을 시켜 놓은 게 있는데, 그거는 이제 하루 이틀 정도 더 돼봐야 수정 여부를 알 수가 있어요. 이 수정을 시켜 놓으면 한 3일? 3일쯤 있으면은 이 과가 커지기 시작해요. 보시면 예, 잠깐만요. 요게 지금 수정이 안 돼 보이는 게 있었는데, 어떤 거냐면 요거예요. 요거는 지금 제가 수정을 시켜 놓은 지 3일이 됐거든요. 예, 3일이 됐는데 아직 사이즈가 요 정도밖에 안 돼요. 요런 거는 수정이 안 됐다는 소리입니다. 3일 정도 되면은 사이즈가 어느 정도가 돼야 되냐면, 좀 전에 그 본 것처럼 수박이 저 정도가 돼야 되거든요. 계란만 해져야 돼요.
계란만한 거 여기 있네요. 다 요 정도가 돼야 되거든요. 요거는 이제 수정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지긴 했는데, 여기 좀 제가 짧은 마디에서 지금 수박을 달았기 때문에 요 위쪽에다가 제가 수정을 하나 더 시켜줬어요. 그래서 요게 이제 수정이 돼 가지고 정상적으로 자라난다 그러면 쟤를 이제 제거를 해줄 거예요. 아무래도 이 위쪽에서 달리는 게 수박이 크게 자라나니까요. 그렇게 해서 이제 인공 수정을 하고 있는데, 벌이 뭐 워낙 없다 보니까 인공 수정밖에 할 방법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수정이 된 것도 있고 안 된 것도 있고, 이거 늦어도 내일까지는 수정이 다 끝나야 될 것 같은데, 어떤 거 보면은 아예 그냥 수정 자체가 제가 시도를 해서 안 된 것들이 있어 가지고 지금 걱정이거든요. 요거 첫 번째 수박인데 얘가 지금 수정을 시켰었는데 여기 있네요. 이게 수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이게 인공수정으로, 그러니까 수꽃을 따가지고 암꽃에 이렇게 비벼주는 게 오후에 하니까 안 돼요. 이게 오전에 하셔야 인공수정이 제대로 이루어지거든요. 그래서 내일 모레부터 본격적으로 장마가 시작돼 버리면 수정하러 나오기도 어려울 뿐더러 비 맞고 이 수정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걱정이에요. 요게. 그래서 수박이 달리면은 뭐 5마디째든 6마디째든 일단은 수정을 시켜 봐야 돼요. 나중에 저처럼 이렇게 수정을 시키고 싶어도 암꽃이 안 달려버리면 수정을 할래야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빨리빨리 달리는 것들은 좀 시도를 해가지고 그렇게 수정이 되면은 그냥 그걸로 키우고, 그리고 두 번째 게 나오면은 또 수정을 또 시도를 해서 두 번째 게 제대로 잘 자라면 걔로 키우면 되니까요. 그렇게 해서 수정을 빨리 빨리 시켜 주셔야 돼요. 늦어도 내일까지는 돼야 될 텐데 걱정입니다. 아침에 제가 요새 출근길에 30분 일찍 나와가지고 수정 작업을 시도를 하고 있는데 벌이 진짜 한 마리도 없어요. 참 걱정입니다. 그리고 지금 겨순 제거들을 쭉 하고 있는데, 요게 끝에 네 포기는 이제 아들순 두 개를 뽑아 가지고 수박을 대형 수박으로 달기 위해서 하나씩만 수박을 달 거고, 이쪽으로 다섯 포기는 이제 양쪽으로 한 개씩 수박을 달게 할 건데, 수박 순치기 하는 영상도 제가 지난주에 잘 알려드렸지만 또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가지고 또 알려드리자면은, 여기가 수박이 하나, 둘, 셋, 요게 네 번째 건데, 요 네 번째 거를 지금 수박을 하나 여기 달아놨죠. 저 보이시죠? 요거를 대형과로 이제 키우려면 저쪽에 이제 수박이 만약에 달린다면 제거를 해버리고 요거 하나만 키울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나오는 겨순들 다 이런 식으로 잘라줘 버리면 되고, 대신에 이제 그 수박을 두 개를 이쪽 편 저쪽 편 이렇게, 이쪽 편 저쪽 편 이렇게 하나씩 다는 거는 수박 잎을 제가 최대한 많이 확보를 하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겨순을 완전히 다 싹둑 자르지 마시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겨순이 있죠. 요거를 잎을 하나만 놔두고 이렇게 잘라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잎이 최대한 확보가 되겠죠. 그리고 요거를 완전히 다 놔둬 버리면은 나중에 여기가 뭐 너무 우거져 가지고 뭐가 뭔지 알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제거를 해 주셔야 나중에 그 관리하기가 용이해집니다. 이런 식으로 수박은 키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수박도 마찬가지로 여기 지금 비가림 설치를 해놨죠. 요거 이제 비가 내일 저녁부터 시작된다고 그러니까 내일 오후까지는 이게 펴놨다가 비가 오기 시작하면은 이거 내일 저녁 태안 무렵에 와가지고 덮어줄 거예요. 그래서 이게 비가 안 오면은 또 이런 식으로 또 걷어주면 되고, 비 오면은 다시 또 덮어주고, 이렇게 해서 1차적으로 당도를 높이는 방법은 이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박이 나중에 제대로 크게 되면 정상적으로 이제 그 수정이 돼서 커지게 되면 그때 다시 당도를 높이는 방법을 제가 또 알려드릴 테니까 지속해서 꾸준히 제 영상 봐주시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도 찾아뵙겠습니다.